우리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4장 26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4장 26절에서 28절 말씀. 우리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아멘. 오늘 말씀은 돌보시고 거두게 하시는 성령. 시작. 돌보시고 거두게 하시는 성령. 할렐루야. 오늘 주님 앞에 겸손히 나와서 예배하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추운 날씨에서도 따스한 난로가 우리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하듯 오늘 주님께서 성령의 충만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은혜의 충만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비유는 매우 짧고 많은 비유 중에 하나로 등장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관심을 가지고 주목해야 할 진리입니다. 받을지어다. 특히 이 비유는 모든 성도들의 영혼 속에서 일어나는 심고 거두는 은혜의 역사를 보여줍니다. 심고 거두는 은혜의 역사. 그럼 여러분, 우리가 영혼 속에서 일어나는 은혜의 역사를 체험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성령께서 은혜의 씨앗을 뿌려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안 들려. 아멘. 성령께서 은혜의 씨앗을 뿌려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땅은 스스로 곡식을 낳지 못합니다. 잡초는 땅에서 스스로 자랄지 몰라도 곡식은 스스로 자랄 수는 없습니다.
농부가 정성스럽게 땅을 갈고 씨를 뿌리고 돌봐줄 때 그 씨가 자라고 수확물을 거둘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인간의 마음도 스스로는 하나님께 나갈 수 없고, 스스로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나갈 수 없고 회개하고 순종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정말 회개하고 싶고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데 우리 마음대로 안 돼요. 인간의 마음은요, 은혜가 메마른 곳이요. 그 마음은 스스로 영적인 생명을 줄 수 없습니다. 스스로 줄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께서 그 마음에 오셔서 마음을 깨트리시고 은혜의 씨를 심어주실 때 생명과 은혜가 자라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럼 성령께서 은혜의 씨를 뿌리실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씨를 뿌려주세요. 그럼 우리는 가만히 있어야 되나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먼저 성령님을 향한 마음의 기대를 갖는 거예요. 성령님을 향해서 마음의 뭐를? 기대. 시편 기자도요, 성전의 문에 들어갈 때 이런 기대를 가지고 나아가라고 외칩니다. 시편 100편 4절을 보니까 감사함으로, 뭐함으로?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어떻게 하라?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어떻게 하라? 송축할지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마음속에 은혜의 역사를 나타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마음속에 뭐를? 은혜의 역사를 나타내기를 원하신다고요.
아멘. 자, 동시에 우리가 인생의 계절마다 믿음으로 기대를 가지고 살기를 원하십니다. 원하셔요. 설교할 때 눈 감지 마시고 고개 숙이지 마세요. 굳어진 마음으로 표정을 찌푸리지 마세요. 아멘. 오늘 이 말씀이 나의 마음속에 심어질 때 이 말씀의 씨앗이 약속이 되고, 뭐가 되고? 약속이 되고, 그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리라 라는 기대함으로, 기대감으로 주님을 바라봅시다. 주님을 바라봅시다. 할렐루야. 아멘. 그럴 때 은혜의 씨앗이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모든 것을 삼키고 우미트고 싹이 나서 열매로 거두게 될 줄, 거두게 될 줄. 아멘. 여러분의 삶에 나타난 은혜가 여러분의 삶과 영혼과 믿음의 열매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와, 믿음의 열매. 무슨 열매? 지켜주신다. 여러분의 그 기대감과 열망과 갈망, 목마름을 바라보시고 은혜의 역사를 나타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인생 속에 자라난 잡초를 제거해야 합니다. 제가 앞에서 곡식은 스스로 자라지 못하지만 잡초는 스스로 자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요, 우리에게 마음속에 자라나는 뭐를, 잡초를 제거하라고 아주 경고합니다. 야고보서 1장 21절 말씀하니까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어떻게 하고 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온유함으로. 아멘. 여러분, 여기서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는 말에 주목해 봅시다. 이것은요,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은혜의 씨를 뿌려주셨다면 그 말씀을 잘 유지하라는 뜻이에요. 그 말씀을 어떻게 하라? 유지하라. 아멘. 자, 그리고 이 말씀을 유지하기 위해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매튜 헨리는 말하기를 자기에게서 선하신 성령을 몰아내는 자들은 그 순간 악한 신이 밥이 된다. 만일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 주의 영이 우리를 다스리지 못하면 죄와 사단이 우리를 사로잡게 될 것이 분명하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말씀의 씨앗을 잘 간수하지 못하고 성령을 거절하고 귀찮아하면 성령은 여러분 안에 역사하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성령의 영역이 작아지면 그 빈 공간으로 원수 사탄의 욕심과 거짓, 탐욕, 음란, 물질의 같은 잡초들이 자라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매일 성령을 의지하여 여러분의 마음속에 자라나고 있는 잔가지와 잡초를 뽑아냅시다. 할렐루야. 성령이 뿌려주신 은혜의 씨앗에 모든 충만이 모아져서, 모든 충만이 모아져서, 아멘. 결실의 계절의 풍성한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의 불을 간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령이 심어주신 은혜는요, 생명으로 성장한다는 사실입니다. 죽은 자가 성장합니까? 성령이 심어주신 은혜는 생명으로 막 성장해요. 옛 유대인의 격언 중에 자연은 단번에 일을 하지 않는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도 씨앗을 뿌려보신 적이 있으실 것이지만 씨앗은 생명의 싹을 트자마자 밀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완전히 다 자랄 때까지는요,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 28절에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니라. 아멘. 싹에서 이삭으로, 이삭에서 곡식으로, 이 모든 과정 속에서 변하지 않는 분명한 사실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생명 있는 식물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삶 속에서 은혜의 역사도 쉬지 않고 생명이 자라납니다. 아멘. 내 믿음이 비록 새싹과 같이 어린아이 같아도 하나님 보시기에 생명이 넘치는 주의 자녀이고, 뭐가 넘치는? 아멘. 생명이 넘치는 주의 자녀이고, 죄와 연약함, 단점 투성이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주님 보시기에는 오늘도 자라나고 있는 성령의 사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내 눈에 보기에 다른 사람이 믿음이 약하다 해서 함부로 판단하거나 무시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아무리 신앙 믿음 생활을 오래 하고 성령의 은사를 받았다 해도 여러분도 한때는 어린 나무였고 어린 아이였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목사가 금방 목사 됐습니까? 와, 새벽기도 다니면서 어? 여러분도 한때는 풀잎 같았어요. 판단하지 마세요. 그러므로 오늘 내가 생명으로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현재에 만족하지 마십시오. 계속해서 자라나고 또 자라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은혜의 씨앗이 이삭으로 이삭에서 충실한 곡식으로 자라나도록 간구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 헌신에 충실하게 자라나도록 간구합시다. 오늘 기도의 영이 임한다. 할렐루야. 아멘. 자, 그럼 우리가 인생이 성령 안에서, 누구 안에서? 성령 안에서 생명으로 자라나기 위해서 기억해야 할 진리가 무엇입니까? 먼저 매일 일용할 말씀을 먹어야 한다는 거예요. 매일.
이스라엘 땅은요, 천박하고 광야가 많습니다. 비도 많이 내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비가 내리지 않는 대신에 매일 밤 수억 개의 이슬방울들이 내린다고 합니다. 그 이슬방울들이 광야를 살리고 광야의 생물을 살리며 양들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매일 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슬을 내려주시기 때문에 40년간 광야를 걸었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양을 키우고 생명을 유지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인생의 어두운 밤을 지날 때 말씀의 이슬을 내려주십니다. 저는 많이 체험해서 오늘 또 어떻게 설교하지 준비는 했지만 하나님, 나 안 도와주면 안 돼요. 말씀의 이슬을 어두운 밤을 지날 때 말씀의 이슬을 내려주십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은밀한 중에 매일매일 말씀을 내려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매일을 시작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함으로 은혜의 이슬을 맛봅시다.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우리 영혼에 공급하시는 은혜의 이슬을 여러분의 영과 혼, 전 존재로 맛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작은 은혜의 방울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내면에 터지는 생수의 강으로 터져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령께서 은혜의 열매를 풍성하게 거두게 하실 것을 믿고 온전히 감사합시다. 감사합시다. 할렐루야. 신명기 16장 15절 말씀 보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시작, 너는 아멘. 오늘 병든 자도 할렐루야, 온전히 즐거워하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온전히 즐거워하라는 것은 마음껏 즐거워하라. 시작. 충분히 즐거워하라. 아멘. 마음껏 즐거워하고 충분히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15절 말씀을 잘 살펴보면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을 인하여 너는 온전히 즐거워하라. 너는 라고 되어 있어요. 이미 복 주신 것을 인하여 온전히 즐거워하라 가 아니라 앞으로 복 주실 것을 인하여 온전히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이미 무엇을 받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앞으로 우리에게 복 주실 것을 인하여 미리 감사하라는 것이고, 더 크게 아멘. 그것도 온전히 즐거워하며 감사하라는 것입니다.